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의 전체적인 맥락의 흐름을 보면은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로 돌아가지 못한 채 에베소 교회의 장로님들을 청하여 마지막으로 남긴 고별 설교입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을 알면서 전한 유언에 가까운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고 표현합니다. 바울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의 내용을 보면은 자신이 떠난 뒤 외부에서 사나운 이리 같은 거짓 교사들이 들어올 것이고 교회 내부에서도 진리를 왜곡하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임을 알고 사람이 교회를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바울이 선택한 것은 새로운 제도가 아닌 것입니다. 조직 개편도 아닌 것입니다. 강한 리더십도 아닌 것입니다. 장로들에게 맡긴 것도 아니올시다. 오늘 본문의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바울이 선택한 것은 주와 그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에베소에서 목회하던 바울이 그 사역을 마치고 떠나는 시점에서 바울이 목회 현장을 떠나면서 장로님들께 부탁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집에 가면은 개를 많이 키우잖아요. 온 식구들이 잘해주면 개가 스트레스 받아서 빨리 죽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다 잘해주면은 자기가 그 집에서 일 등인 줄 알고 내가 어떻게 이 식구들을 다 먹여 살리나, 그 스트레스 때문에 개가 빨리 죽는데요. 개혁 한글에서는 표현이 더 잘 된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노니 이제 너희를 붙드신 분은 오직 하나님과 그 말씀이다는 선언인 것입니다.
교회의 안전은 장로들의 개개인의 능력에 있지 않고 교회의 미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맡겨져 있는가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결국 말씀에 맡겨질 때 가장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디모데의 신앙의 뿌리는 어릴 때부터 배운 성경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의 목회를 마치고 떠나는 시점에서 바울은 교회를 장로들에게 맡기지 않고 사람에게 맡기지 않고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맡긴다는 것입니다. 이는 교회의 안정성과 성장이 결국 말씀에 달려있다는 바울의 확신을 보여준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바울이 그렇게 신뢰한 말씀이 디모데의 삶 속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작동하고 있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고 말합니다. 디모데의 신앙과 사역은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어린 시절부터 말씀 안에서 길러진 결과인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말씀에 맡길 수 있었던 이유도 말씀 자체가 사람을 세우고 지켜온 실제적인 능력을 보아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두 장면을 함께 놓고 보면은 바울에게 말씀은 단순한 가르침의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세우고 공동체를 지키는 하나님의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교회를 말씀에 맡기고 떠나며 다른 한쪽에서는 말씀으로 자라난 제자를 다음 세대로 세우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의 목회와 다음 세대 훈련은 모두 말씀에 대한 신뢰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말씀에 맡기고 떠났고 디모데는 그 말씀 안에서 자라 다음 세대를 맡게 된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말씀을 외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을 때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그 말씀을 가지고 외워서 마귀를 물리치신 것입니다. 설교 못하는 목사님과 할머니의 공통점은 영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하고 릭 워렌 목사님이 비슷한 얘기를 하나 했어요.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졸게 만드는 것은 기적이다. 이 기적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전하시는 주의 종이 은혜의 말씀을 전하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표현합니다. 우리의 자녀의 인생을 은혜의 말씀에 맡겨서 은혜 위에 은혜를 받는 은총이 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